안녕하십니까. 설재윤 성형외과입니다. 오늘은 아, 아, 마음이 아프게도 제가 항상 염려하는 그런 광대뼈 수술 부작용 환자분께서 오셔서 오늘은 그 사례를 또 한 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광대뼈 수술을 하게 되면 왜 이렇게 부작용이 많고 수술한 이후에 환자들이 불만이 많은가? 결국은 광대뼈는 여러분들 얼굴의 정면 방향과 사십오 도 방향에서 여러분들의 얼굴의 이미지 변화, 아니면 수술하기 전에 얼굴 형태, 수술한 이후에는 얼굴형의 변화를 가장 뚜렷하게 보여주는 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결국은 사각턱보다는 또는 턱뼈보다는 정면과 사십오 도 방향에서 큰 영향을 준다는 것은 그만큼 수술의 효과가 크다. 그래서 잘못된 수술은 그만큼 불만이라든가 부작용에 대한 증상을 느끼는 심각함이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오늘은 안면 윤곽 수술, 특히 광대뼈 수술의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 환자는 윤곽 삼 종이라고 하는 광대와 사각턱을 길게 자르고는 앞턱을 좁히는 수술을 했는데, 제가 보았을 때는 광대뼈 수술 이외에는 뭐 앞에 턱끝을 뼈쪽에 하게 하는 뭐 앞턱을 줄이는 수술이나 길게 쓰-, 저, 자르는 사각턱 수술 이런 것은 아무, 어, 의미 없는 수술이었지만, 기왕의 수술을 받았으니 그 결과에 대해서 만족을 해야 되는데, 광대뼈 수술에 대해서 이 환자가 가장 크게 문제를 삼는 이유는 정면에서 나타나는 얼굴형의 변화이고, 그 다음에 검사를 해봤더니 어마어마한, 어, 그 불유합이 나타났기 때문에 환자분께서는 심각한 마음으로 병원을 방문해서 상담을 오늘 받은 환자입니다. 그러면, 어, 씨티를 보면서 왜 부작용이 되고 또 앞으로 어떤 처치를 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, 또, 어, 이러한 수술이 왜 부작용인가 하는 것은 올바른 수술하고 대비를 해봐야 알겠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올바른 수술의 결과는 마지막에 제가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씨티를 보았더니 이 환자는 지금 여기 부위가 완전히 벌어지고 갈라져 있고요. 그 다음에 광대뼈 위치가 측면에서만 잘라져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납작하게 꺼져버린 상태거든요. 그래서 다음 장면을 제가 보여드리면 조금 더 다른 각도로 보니까 좀 더 심각하게 보이죠? 그 다음에 앞턱은 이렇게 길게 자르고 앞턱을 이렇게 좁혔는데, 이렇게 길게 잘라봐야 이 턱의 아래 턱선만 이렇게 잘라져 나간 것이지, 실제로 저쪽에 우측에서 이쪽 좌측의 끄트리까지의 좌우 폭은 변한 것이 없기 때문에 어, 굳이 이 턱을 자르거나 앞턱을 뾰족하게 할 필요는 없었고, 어, 다만 광대뼈 수술을 하더라도 이런 불상사는 없었으면 됐을 건데, 불행하게도 이런 부작용 사례가 이렇게 나타났죠.
반대측을 또 봤더니 지금 이쪽에서도 이렇게 뼈가 이렇게 많이 결손이 돼 있죠. 그 다음에 앞에는 이렇게 나사로 해서 고정을 해놨죠. 그러면 이 환자는 결국 뭐냐, 어, 정상적인 씨티에서, 어, 정상적인 광대뼈의 해부학적인 구조를 보면 이 광대뼈에는 여기 사각턱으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강한 근육이 붙어 있는 거죠. 근데 여기 근육이 꼭꼭 씹거나 그러면 이 근육이 힘이 쌍, 강하니까 이 근육, 이 뼈를 당길 건데, 이 뼈를 당기다 보면 이 뼈에서 고정해 놨던 이 부위, 이 부위가 여기에 이 광대뼈에 전체적으로 몰리는 씹을 때 가해지는 힘을 이 플레이트 판이 버티다 버티다 못 버티면 여기는 움직이기 시작하게 되거든요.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통증을 느끼는 거예요. 그러면 그런 통증을 느끼거나 아니면 그런, 어, 뭐 좀 우리, 우리한이 이 근처가 아프다 그런 얘기를 했을 때는 어, 언제쯤이냐, 그건 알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, 어, 그런 증상이나 불편함은 수술한 이후에 일 년 이후에도 말할 수 있고 십 년 이후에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은 항상 이 뼈와 여기를 자르면 여기와 여기는 반드시 붙어야 된다. 뼈를 수술하는 의사라면은 뼈에 대한 수술의 개념을 올바로 판단한다면 뼈는 올바로 붙이려고 하는 수술이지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는 수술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. 또 다른 각도에서 보니까 더 심하게 보이죠? 또 밑에 쪽에서 보니까 어떻습니까? 광대가 여기서 이렇게 오는데 지금 광대 측면이 이렇게 완전히 납작하니 꺼져 들어가 있어요. 그러면 이런 얼굴은 뭐냐? 측면이 납작해지니까 이게 얼굴이 나중에 길어 보일 겁니다. 직사각형. 그래서 또 어떤 사람 표현은 그냥 오이 같은 얼굴의 느낌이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셔요. 여기 보면 이렇게 플레이트가 박아져 있죠? 플레이트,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광대 핀. 근데 이 핀이 여기서 당기는 근육에 힘이 가해지면 이 뼈가, 어, 이 핀에 의해서 유지되다가 버-, 못 버티면 이게 움직이는 게 감지되기 시작하면 이 근처가 이제 우리 흔히 아프게 되고 불편하게 되죠. 자, 밑에서 보니까 어떻습니까? 완전히 측면이 납작하게 돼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의 얼굴을 이렇게 측면 옆광대가 이렇게 납작하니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따라서 이렇게 가면 이런 느낌이잖아요. 정면에서 봤을 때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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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다. 그런 게는 결국 무슨 말이냐, 직사각형이라는 느낌이죠. 이런 얼굴이 되면은 광대뼈는 들어갔는데 얼굴형의 이미지가 나빠져 버린 거죠. 이미지라는 건 결국은 이 수술에서 어, 내가 얼굴형이 예뻐지려고 하는 것이지 단순히 뼈만 들어가려고 한 것은 아니지 않겠어요?
또 다른 각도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면은 이 수술은 뭐냐? 제가 수술했던 환자인데 아까 그 이전 사진에 비해서 보면 여기 절골을 했던 라인이 거의 완벽하게 붙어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완벽하게 붙어 있는데 이런 데 보면 약하게 이렇게 고정했던 금속판이 이렇게 보여 있어요. 근데 이 금속판의 역할은 뭐냐? 이 뼈가 붙기 전에 이 가운데 뼈가 움직이지 않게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, 결국은 절골을 한 뼈의 길이가 여기 위에서부터 여기 끝머리까지 이렇게 했다. 그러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붙어야 되는 것이죠. 그래야 이게 올바른 뼈 수술을 하는 개념에서 올바로 뼈를 했다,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수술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평생이라고도 말을 해도 무방하다 할 정도로 안전한 수술이라고 생각합니다. 반대측을 봐도 여러분 보면 이렇게 안전하게 붙어 있죠. 그래서 이런 수술이 굉장히 안전한 수술이고 올바른 수술을 한 것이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항상 수술을 받으실 때는 이렇게 모양 이상하게 줄어져서 뭐 이렇게 뭐 뼈가 부족해 보이거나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이, 이런 상태는 좀 불안하게 보이지 않겠어요? 결국은 뼈 상태가 올바로 되면 얼굴 이미지도 굉장히 좋게 보입니다. 그러나 이렇게 뼈 상태가 이렇게 의학 상식을 모르는 사람이 보더라도 여기가 뼈가 없어져 버리고 이렇게 됐으면은 결국은 얼굴 모양도 이상하게 보이죠. 그래서 이런 수술을 할 때는 항상 여러분들께서 수술 후 객관적인 검사나 검증을 주의 깊게 고려해라 하는 이유는, 이런 뼈 수술 상태는 얼굴로 봐서는 알지 못하지 않겠습니까? 결국은 씨티를 찍어봐서 알게 되는데, 결국 씨티 검사라는 것도 뭐냐? 우리 병원에서 수술하고 우리 병원에서 검사를 했다? 다 잘했다고 말하지 못했다고 말하는 사람은 어디 있겠어요? 그래서 이런 수술한 이후에 객관적인 검증은 그냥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있는, 예를 들어서 뭐 대학병원이라든가 개인 영상의학과 의원이라든가 이런 게, 저 같은 경우는 뭐 신사역에 있는 휴먼 영상의학을 많이 소개해 드리는데, 예, 그런 곳에서 찍어오면 뭐 의사가 자기가 보고 싶은 방향에서만 봐가지고 잘 붙었다. 예를 들어서 손가락으로 보면요, 이렇게 보면 갈라져 있지 않겠어요? 근데 이렇게 보면은 거의 붙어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보는 방향에 따라서 뼈가 잘 붙어 있기도 하고 안 붙어 있기도 하고 이렇게 보이는데, 그런 것은 객관적인 그런 수술 후에 평가라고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항상 내가 뼈를 잘 붙었다 하더라도 다른 객관적인 검사와 검증에서 올바로 붙어 있다, 이것을 확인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제일 좋은 거는요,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 제가 개업을 한 이십, 한 사, 오 년 했으니까 과거 처음에는 입안으로 광대 수술을 많이 했지만 이천 년 이후에는 입안으로 안 하는 이유가 이런 부작용이 많아요. 이렇게 이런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두피로 절개를 해서 광대뼈를 수술하는데, 두피 절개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이런 수술의 결과가 나오면 환자한테 수술의 결과에 대한 어떤 개런티를 약속할 수가 없어요. 그러나 이런 결과가 계속 나오거나 그러면 이런 결과가 확신을 나면은 항상 보장을 약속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항상 광대 수술을 할 때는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신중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수술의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수술을 꼭 받기 바랍니다.